치프틴도 터보에 경화강 많이 끼더라고요. 안정기 떼고. 장비 2.0 되면서 정말 많은 선택지가 생겼어요. 본인 선택에 맞게 그냥 골라 쓰시면 돼요.
Move out.
사실 장비 2.0이 생겨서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살리고 선택이다 막 그렇게 얘기해도 아 뭔지 모르겠어 하면은 장전 수직 환풍이 제일 만만합니다. 네. 그게 사실은 근본이죠. 네. 근데 터보 가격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영국이 엔진 성능은 좋은데 안정성이 부족해가지고 빠르게 달리면 과열돼서 속도를 limit를 건 걸로 알고 있는데 속도 limit가 풀려요. 정말 컨셉과는 하나도 맞지 않는.
Bounce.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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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군데 들릴까봐 겁나. 여기 딱 오면은 여기 때릴 수 있어요. 때려줘. 그걸 또 빗나가?
Tread damaged. Penetration.
오, 방금 봤어요? 아니구나. 나 이거 포격에 흔들리는 건 줄 알았어요. 아, 너무 많은 걸 말했네요, 내가. 이 월탱 그래픽에 너무 많은 걸 말했네요. 아, 난 저거 내가 포격했을 때 흔들리는 줄 알았어요.
컹스.
아, 그래요. <laughs> 어서오세요. 아, 나 순간, 와, 월탱 그래픽이 이렇게 발전했다고? 하고 놀랬잖아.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지금 2포가 넘어왔거든요? 자, 이렇게 주포 돌리고 보시면 이렇게 몸을 다 안 드러내도 스팟 포인트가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띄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 안 하세요. 네. 지금 근데 너무 부담스럽게 보시는데.
The armor is damaged. We cannot move. Move out.
아, 빨리 좀 쏘세요, 이포 선생님. 너무 탄 아끼신다. 아, 그거 안고 갈 거예요? 관짝에? 빨리요. 내 옆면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Track damaged.
아, 그 와중에 우리 T34는 못 뚫었네. 대단하다.
The armor is damaged.
선생님, 그렇게 들어오시면 제가 부담스러운데?
We cannot move.
Is damaged.
얘로 가리고요. 적
Enemy destroyed.
바로 가리는 겁니다. 이게 탄 비우는 거 보고
Enemy destroyed.
마무리 해주고요.
Bounce. Bounce.
얘 포가 최종이 아니었구나.
Enemy armor is damaged.
쉘리 댄스. 야, ST1 보면 안 돼. ST1 보면은 내가 부담스럽잖아. 골탄. 골탄 선 넘네.
Bounce. Ready to fire.
ST1이 저렇게 들어오면 전 일로 가면 됩니다. 그럼 얘가 죽어요. ST1 여기 있었어야 얘가 사는 거예요. 저 쏘겠다고 옆면 잡겠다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돌아줘 버리면 됩니다. 기동력이 있기 때문에. 안녕?
Enemy armor is damaged.
쏠기가? 어디 쏠 건데?
Enemy destroyed.
어때요? 정말 쉽죠? 이게 자주포가 없으면 그냥 가서 속도 이용해가지고 자리 잡고 적 들어오는 거, 네, 멋입니다. 뭐 저거 저렇게 달고 다니면 탱탱탱탱 소리 나겠죠?
Ready to fire. Target lost.
네. 쇠파이프 이제 바닥에 끌듯이 대가리 깨버리겠다고. 나쁜 놈들 탁권도 안 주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아까 2포 상대할 때 좋은 예시가 나왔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2포가 이렇게 해서 들어왔죠. 그러면은 2포가 이렇게 돌아올 때 얘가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아예 옆으로 붙어버리는 거예요. 2포 옆으로. 뒤에서 쏘던 애가 계속 고폭이었던 건 알았어요. 계속 고폭이었던 걸 알았기 때문에 얘한테 한 대 맞아도 뭐 관통이 나진 않으니까 100댐 많아야 100댐이에요. 그러면 한 대 맞고 2포 쪽으로 머리를 그냥 두는 겁니다. 그러면 2포가 쏠 데가 없어져요. 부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제 포탑을 쏘면은 도탄이 나고, 저는 붙었을 때 스피드를 이용해서 돌아 들어가 버리면 여기서 있는 애가 HE를 아무리 장전해도 저는 돌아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발 차탄 쏘기 전까지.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 들어갔을 때 여기 이 위치를 자리 잡으면 2포로 얘 탄을 막는 거예요. 벽을 세워버리는 거예요, 2포로. 그리고 2포가 계속 장전 중이에요. 장전이 안 끝났어요. 그러면 천천히 마무리를 해주고, 그럼 시체가 생길 테니까 이 시체로 다시 벽을 만들어서 T각을 잡고 얘를 마무리하는 거죠. 1대 다수를 싸울 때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되려면 일단 가속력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요새 공방에서 속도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런 데서도 있습니다.